여러분들 오늘 아인슈타인한테 강의 듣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어딜 가서도 아, 오늘 강연 누가 들었냐? 아인슈타인한테 들었다고 하시면 됩니다. 음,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요. 어, 어, 어떤 사람의 업적을 얘기하면 한 가지 이야기만 합니다. 케플러 하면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만 해요? 천문학자 이렇게 그냥 막 외우잖아요. 근데 사실은 소설도 쓰고요, 점성술도 했고요. 아, 좋아하는 게 없으신가 봐요. 삶이 정말 밋밋하신가 봐요. <laughs> 자기가 과학을 좋아하고 싶다라고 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서부터 과학으로 옮겨오면 됩니다.
Can we pull it off? Can we save the day? Will we stop to recognize and start to realize we can do anything? We can be anyone.